겐지, 윈스턴, 윈자.
위도 있다.
윈스턴 필?
나 공격하게 됨.
밑에 자리야, 밑에 자리야, 밑에 자리야. 한 봐줘요, 자리야, 봐줘요. 밑에 자리야, 밑에 자리야, 밑에 자리야. 밑에 자리야, 제발, 메르시님, 메르시님, 제발. 너무 늦었어.
아, 겐지 피일인데.
난입해가지고.
우리.
도망가!
위도 한대?
남, 너무 손 내밀지 말고.
나이스. 아, 죽어. 나이스.
자동나 저 힐 줘야 돼요.
멀리도 가 있네.
네.
아, 자꾸 축에 이렇게 난입해가지고.
위도 위치 브리핑 좀. <coughs>
잘.
누나, 제가 여기 힘줄게. 딴 데 힘줘요.
예. 먹고 줄게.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위에 한조, 2층에 한조. 와.
주방을 늦게 봤네.
아, 이쯤에서 파라를 댈 때가 된 건가?
오케이.
폴짝폴짝 열심히 뛰고 있네요. 한조.
나이스.
벽도 타고. 올라올 수 있나요?
못 올라가요?
아, 바꿔 할게요.
누나 가지마.
아이씨.
안 돼.
아.
다시 regroup.
미안, 미안.
어디 있어요, 한쪽? 2층에 있나?
2층 창문에 있는 것 같아. 한조 음파. 방패 계속 들어주시고.
떨궜어요? 안 떨궜네?
내려왔다. 라인님 그거 나와야 돼요. 방벽이라.
윈스턴 궁 없어요?
아, 뭐야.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고고고고.
나가도 돼요. 메르시님 따라가요, 파라님.
아, 늦었다.
우와, 왔는데 바로
아, 늦게 나가.
늦게 나왔어.
없어.
까비, 까비, 까비.
2층에 뭐 있어요?
세면 대박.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빠가 떠,
라인님 앞에 와서 방패 들어줘야 돼. 아이고.
나 메르시 안 할래.
네, 누구 하세요?
어, <laughs> 안 되겠어.
와, 이거 안 되겠다. 못 나간다, 얘.
홀리 쉣.
이거 피할게요, 그냥.
우리 안 와.
이거 왼쪽에 한조.
야! <clears throat>
왼쪽 2층에 한조.
모이라 시프트 빠짐.
저기.
라인한테 붙어있으세요, 사똥 누나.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영의 눈 바닥에.
같이 탈출해야 돼, 같이 탈출해야 돼, 같이 탈출해야 돼. 앞에 당겨줘야 돼.
갈랐는데, 이거? 아나필.
뒷집에 하나. 뒤에, 아, 오케이, 나이스.
어, 아.
아이고, 녹았다, 힐 줬는데.
아, 저거 한 대인데.
아니, 왜 우리 힐 달라는 말 안 해. 너무 착한 사람들인데?
응.
아니죠. 제가 무리해서 들어간 건데요.
살아나올 것 같았어.
오케이.
라인 궁 있어요.
네.
빼면서.
힐 밴 대박.
뒤에 한조공.
Heal ban, heal ban.
뒤에 겐지공.
아이고, 죽었다.
괜찮은데?
음, 앞뒤로
오른쪽 2층 윈스턴. 왼쪽이 겐지.
한조님 앞뒤.
겐지 힐 밴.
어, 괜히 거의 안 보여. 괜히 줘요, 뽕?
와, 아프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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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힐.
괜찮아요.
어, 또 죽었어요, 겐지.
아, 나 저거 한조공 반사하려고 했는데 반사가 안 됐어.
어떻게 알았지?
거점, 거점.
그렇죠, 밟아주세요.
아, 미안.
괜히 이거 바로 줄게.
거점, 거점.
뭐야? 뭐야, 겐지 안 죽었어?
어, 까비.
아비.
뭐야.
잘해야겠다.
아, 위도우 해야겠다. 다른 거는 진짜 못한다, 내가.
장면은 몰라야겠다.
아, 호구 할까?
아, 오케이. 그것도 괜찮죠.
다 끓여버려, 이씨.
<coughs>
그래, 무릎 꿇고 있어.
구름형님 아니면 윈스턴 하실래요?
저요?
라인 저기 계속 때려버리니까 라인 저기가.
아니면 저기, 오리사 할까요?
아니, 아니요. 그냥 그러면 라인이 나을 것 같아.
애쉬 있어요, 저쪽.
씨. 저쪽 라인 힐 주고 있는 거 맞죠? <laughs>
아끼고 있어. 칙칙.
어,
아, 메르시 떨었는데.
제가 라인 해줄게요, 누나.
호그.
깜짝아, 우리 손보라구나.
윈스턴 뛰었다. 2층. 왼쪽.
네.
또,
나이스. 누나 라인 케어 좀 해줘요. 라인 한번 해주긴 했는데. 우리 라인 해봐, 라인 해봐.
그래.
홍보 딜벤, 홍보 딜벤, 홍보 딜벤. 앞에 나가면 된다, 이거. 자리야, 전화났어. 자리야, 돌진 박, 아이고, 꼈네, 누가.
아,
윈스턴 죽었어요, 윈스턴.
라인 방패님, 방패님.
잘해.
나가도 돼요, 나가도 돼요.
애쉬가 너무 튀어.
가자, 호구님.
갑자기? 갑자기?
Let's go, dude.
메르시 원, 메르시 원.
저희 아나 원일이요.
메르시 해킹.
헷.
아, 불쌍하게 죽었어.
나이스.
<laughs> 야, 메르시 해킹 너무했다고.
EMP 써요.
위도우 힐 한 번만 해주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이거 체력 156 너무 없어요.
오케이.
또 어디지?
됐어요, 제가.
여기 다 2층에.
좋아하는.
겐지 왼쪽.
왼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EMP 싹 가능.
왼쪽에 한조. 아이, 겐지구나.
하나 지어놨다. 저기 돌진 한번 박아볼래요, 라인님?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 shit.
어, 씨.
EMP 썼지만 아무도 죽지 않은 마술이었다. 왼쪽에, 왼쪽에, 애쉬, 왼쪽에 애쉬, 왼쪽에 애쉬, 왼쪽에 애쉬. 오케이, 호구님, let's go.
겐지 잘만해요. 겐지 잘만해. 나이스. 오케이, 저기 민스,
이거 우리가 졌다고 말 나오겠는데?
어떤 거?
<laughs> 이거 우리가 살아버렸네, 다?
<laughs>
나이스 보이라고.
민스 방벽 빠지면 바로 그거 가면 되겠다. 라인.
술이 그 절로 못 들어간다고?
아, 당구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나도 안. 약간 그, 아이고.
오케이, 지금 나오시고.
앞에 맥크리.
아, 계란도 맞아놨고. <coughs>
어?
호그 1벤, 호그 1벤.
저 기회 되면 망치 한번 써볼게요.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힐러 다커, 힐러 다커, 힐러 다커.
나이스. 3분 죽이다, 그럼.
라인 잠깐만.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아이고.
와, 너무 날 시시기가 뭐야?
졸라 했는데, 녹아버렸다.
아, 뭐야. 아, 이거 한 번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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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라인이 빠져야 돼, 빠져야 돼요.
아이고.
아, EMP 쓰고 빼야겠다. 딜이 안 나오겠다.
형, 그냥 들어오는 거 받아만 쳐도 돼요. 솜브라 굳이 안 들어가도 돼.
오케이.
어. 들어오는 거 받아치는 식으로 하면 돼.
뒤에 힐 조금만, 함부로.
뽕 있다. EMP 있으니까, EMP 그냥 천천히 망치랑 뭐 호흡 맞추는 거 보여.
왼쪽에 윈스턴.
저 힐 줘야 돼요.
아나 물려요.
윈선 해킹 해놨어요.
아, 진짜 해킹. 우리 힐 밴 계속 맞았다.
아, 깜짝이야.
디바, 디바, 디바.
윈선 또 해킹. 나 앞에 걸게요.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다 죽었구나.
EMP 좀 천천히. 연기할 거 있을 때 진짜.
나 도착.
이거 다 그냥 솜브라 빼요.
어, 어.
딜 안 나와.
아, 여기 다 있네. 방 안에. 오른쪽 뒤에 맥크리, 오른쪽 뒤에 맥크리. 석양각 본다 이거.
네.
완전 뒤에 맥크리, 완전 뒤에.
디바님이 제 견제해줘야 되겠는데? 오케이, 디바님 살짝 나와봐요. 오케이.
나이스.
가고고고고고고고고고.
가자, 가자, 가자.
맥크리 없어요. 어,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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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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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왼쪽에 왼.
너무 뚫린다. 지어놨다, 지어놨다, 안 돼!
아이고.
우리 산업방 빠짐.
오케이. 형, 왼쪽 뒤에 봐야 돼, 왼쪽, 오른쪽 뒤에.
정면에 안와.
라인님 뒤에 와줄 수 있어요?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형, 쭉 들어가서 가봐, 쭉 들어가서 가봐. 뛰지 말고. 사똥 누나, 나 힐 줘야 돼, 사똥 누나 힐 줘야 돼.
아, 이거 애쉬 하는 게 낫려나?
아,
이렇게 바꿀게요, 겐지.
이거만 안 되네.
아니야, 우리가 지금 계속 휘둘려서 그래, 오른쪽 2층 저거를.
2층을, 오른쪽 2층 저걸, 프리하게 줘서 그래.
애쉬 개피.
오케이, 라인님, 저희는 본대 밀어요. 사똥 누나 라인 해줘요, 라인.
음.
제가
정면 입장 할게요.
조형 저거 컸나?
끝.
네, 지금 오케이. 사똥 누나 라인만, 라인만. 우리 라인 죽잖아요.
아.
나, 우리 안 죽잖아요.
와, 뭐야.
다시 뺐다, 다시 뺐다가.
맞아, 잠깐만. 이거 정리가 안 된다.
뒤에 애쉬 있어요.
빼야 돼, 빼야 돼. 리그 빼야 돼. 사똥 누나가 이거 라인만 따라가요, 이거. 방금 우리 봐가지고, 손님 녹았어.
2층에서 계속 쏘니까.
근데 저거 메르시 달아서 힘드네.
이제 방벽이라서 저거 누나가 해줘야 돼. 우리 라자 나왔으니까 할만할 거야.
아, 뒤에 또 아무가 있어.
나 융화 써도 돼.
뒤에 한조도, 아, 뒤에 맥크리도 필.
아, 제발. 아! 맥크리랑 뒤에 캐피. 겐지님 뒤에.
뒤에
한조, 진짜 캐피, 맥크리 캐피, 질풍차, 아이고. 쟤 질풍차 하는데?
맥크 힐 받았어요. 힐 받아, 힐 받아요.
아, 해봐세요. 오케이, 오케이.
길이 아예 뒤로 계속 도니까.
그냥 우리도 메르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아, 이제 늦었다.
10초 남았어요. 끝났어요. 용검 도는데. 붙어줄 수 있어요?
졌다.
와우, 첫판 졌어?
그럴 수 있지. 우리 두 판 이겼으니까.
까비.
어, 참 뒤에서 계속 쏘니까 앞에 보니까 뒤통수에서 막.
그거에 너무 흔들리면은 어쩔 수 없어.
우리가 빨리 들어갈 생각했어.
어.
거랑 우린 6대4 싸움하는 건데 우리가 다 말렸네?
음.